안녕하세요. 요즘 김치 담는 재미에 푹푹 빠져 사는 가루씨예요. 어, 요즘 시장을 나가보니까 갓이 아주 그냥 다 쫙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새콤하고 톡 쏘는 맛이 아주 일품이 혀끝이 찌릿찌릿하는 맛있는 간 물김치를 담아볼 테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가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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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자, 물을 부숴놓은 다음에 저 이거는 삼 년 내지 오 년 뺀 간수 뺀 자, 소금이랍니다. 어, 간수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소금을 푸대로 많이 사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 쓴맛이 나는 맛이 좀 빠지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소금은 이렇게 뽀송뽀송해지고 쓴맛은 달아나고 단맛은 up 된다고나 할까? 갓을 뽕당. 소금물을 이렇게 주로 줄기 쪽에 많이 뿌려주세요. 이파리는 나중에 금방 열이니 금방 숨이 죽는다는 거 한두 번만 뿌려주시면 된답니다. 반면 줄기는 억세니 조금 많이 뿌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수평 상태로 놓으면은 줄기는 별로 간이 덜 배이고 잎은 너무 또, 어, 절여져 버리니까 짜지고 싱겁하겠죠. 어, 그거를 막기 위해서는 이런 반찬 종지를 밑에다가 괴어서 이렇게 조금 기울여 주세요. 그러면 줄기 쪽으로 이렇게 소금물이 많이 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물론 더 잘 절여지기 위해서는 가루씨네 꿀팁, 비닐봉지를 덮어준다는 거. 김치는 잘 절이는 게 거의 오십인 것 같아요. 이것만 잘 절여지면 양념을 휘리릭 묻혀서 놔두면 저절로 본인이 발효가 된다는 거. 이게 중요해요. 잘 절이는 게. 절여지는 동안 가루씨는 잠깐 커피 타임. 막심 골드. 우와, 맛있게 먹어야지. 이제 한 시간 지났어요. 이대로 놔두면 골고루 절여지지 않겠죠? 자, 그래서 한번 위아래로 바꿔줄 거예요. 위에 있던 거는 아래로, 아래에 있던 거는 위로 뒤집어 주시면 된다는 거. 요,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는 걸 한 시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된답니다. 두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해줘야 될 과정이 있어요. 바로 이 쪽파도 같이 절여준다는 거. 이것도 소금을 살짝 하면 금방 절여진답니다. 아까 우리 이제 조금 뒤에 괴어놨던 게 있었잖아요. 이거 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이 많이 나와서 모든 게 다 잠기잖아요. 이제 한 시간만 더 해주면 절이는 과정은 모두 끝난다는 거.
이제 세 시간 지났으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날짱하게 잘 절였으면 오케이. 아, 쪽파도 얼마나 잘 절였는가 볼까요? 휘청휘청하지요? 이거는 씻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거랍니다. 물기만 쭉 빼주세요. 자, 이제 물을 받아놓고 한 번 더 씻어줄 거예요. 물을 다 받고 나서 살랑살랑 씻어주세요. 물을 갓 넣고 물을 틀다 보면 너무 또 짠기가 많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맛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살랑살랑 해서 두 번 정도 겉에 있는 물기를 좀 빼, 짠기를 좀 빼준다는 식으로 해주시면 된답니다. 물론 씻고 그냥 담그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남아있던 갱물을 좀 빼주셔야지 씁쓸한 맛은 사라지고 고유의 갓향을 즐길 수 있다는 거. 한 저는 한 두 시간 동안 빼줄 거예요. 육수 재료들 중에 비린내 나는 것은 살짝 약불에서 한 오 분 정도 볶아주었어요. 특히 이 곡멸치와 뱅뱅이는 내장까지 빼서 대파, 표고버섯, 양파, 무, 자, 마무리로 물 넣고 뚜껑 덮어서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만 끓여주면 오케이. 다 끓인 육수는 체에 걸러서 어 이거 재밌는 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 남편이 이 냄새를 맡더니 어 여기에다가 국수 말아 먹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오, 이게 그렇게 향이 좋았나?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전에 믹서기에 갈기 위해서는 좀 더 잘게 썰어줘야 되겠죠? 네, 사과도 마찬가지 해줄 건데 껍질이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양파와 무도 쉽죠? 잘게 썰어주면 끝! 생강도 마찬가지로 좀 잘게 썰어주세요. 마늘 이때 넣지 않아요. 처음부터 갈면 마늘이 너무 갈아져서 누린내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 두 번째 돌릴 때 갈아준다는 거. 여기에 밥 넣고 고춧가루 넣고 아까 끓여놔서 식혀놓은 육수까지 윙 깔아줄 거예요. 얼른 가봅시다. 이제 마늘만 넣고 살짝만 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매듭 지어주면 보기에도 예쁘고 나중에 먹기도 편하겠죠? 고추는 칼칼하기도 하고 맛있는 맛을 우러나오게 해주니 어슷 썰어주세요.
고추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너무 또 고추씨가 돌아다니면 또 보기에도 별로 안 좋으니까 살짝 털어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툴툴툴 털면 떨어져 나가는 건 나가거든요. 자, 가루씨 집의 특급 비법, 시원하면서 칼칼한 맛을 잡아주는 요 고추씨. 어, 이거 모르신 분 많더라고요. 이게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것의 차이는 생각보다 크다는 거 한번 저 믿고 한번 넣어보시길 부탁드려요. 준비한 통에 고추씨를 넣고 차곡차곡 넣어줄 거예요. 다 넣었어요. 이제 뭐가 필요하죠? 당연히 국물이 필요하죠. 아까 갈아 놓은 양념을 체에 올려놓은 다음, 자, 물을 부어가면서 국물을 내줄 거예요. 살랑살랑 이렇게 하면 예, 맛있는 국물만 밑으로 쭉 빠지겠죠? 막창에 봤을 때 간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간을 다 맞추는데, 어, 나중에 숙성 끝나고 냉, 김치 냉장고에 넣어놓을 때 그때 마지막 간을 보시고 그때 좀 더 추가하시거나 좀 예, 물을 좀 더 넣으신다든가 하시면 될 듯 해요. 어, 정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싱겁긴 하지 마세요. 싱거우면 금방 물러지고 맛이 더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살짝씩 눌러서 국물을 꼭 짜주세요. 그래야 여기에 맛있던 물이 쭉 빠지겠죠? 이 건더기는 제 역할을 해줬으니 이제 바이바이. 이게 간을 좀 해줘서 이제 부어줄 거예요. 감칠맛을 더해줄 액젓. 자, 이거 별거 없어요. 잘 섞어서 이제 부어주기만 하면 다 끝났네요. 간을 한 국물을 부어줄게요. 지금 간을 본 것을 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 좀 짠가 싶은데, 아, 이게 매콤한 국물이 탁 치고 오면서 뒤쪽은 약간 은은한 단맛이 흐른다 그럴까? 아, 역시 김치 국물은 너무 어려워. 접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푹 잠겨서 이제 맛있게 익겠죠? 이게 기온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지금 날씨가 좀 춥잖아요. 어, 또 간혹가다 날씨가 또 갑자기 또 더워질 때도 있으니까 제가 봐서는 삼 일에서 칠 일을 잡는데, 가장 정확한 거는 뚜껑을 열어봤을 때 음, 그 새콤한 냄새가 나요. 익은 냄새. 그것과 함께 가쪽에 기포가 생겼다면 그때 김치 냉장고에 드시고 김치 냉장고에 넣으시고 조금씩 덜어내서 드시, 드시면 된다는 것. 이제 뚜껑을 덮어서 베란다 쪽으로 가봅니다. 아, 저는 이거 어, 베란다에서 이틀 정도 숙성시켜서 김치 냉장고에 이틀 정도 넣어놓은 거거든요. 자, 가쪽에 기포가 생겼어요. 그리고 우리 국물 색깔 좀 볼까요? 오, 오, 이런 색깔이 나왔어요. 자, 제가 먹어보니까 제 거는 간이 딱 맞았는데, 어, 어, 좀 짜다 싶으면 살짝 물을 타서 넣어주셔도 될 듯 해요. 요 톡 쏘는 국물과 예쁜 색감으로 입맛을 매혹시키는 이 갓물김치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